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이주입니다. 오늘 인터뷰에는 경기도의회 교육행정위원회 박옥분 위원님 모셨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위원님 그동안의 의정 성과는 어떻게 되는지 먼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3년 반이 됐는데요. 그동안 여성가족 평생교육위원회 위원장을 하면서 많은 성과들을 이뤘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 문제라든지 그리고 대안학교 문제 그리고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 조례라든지 그 외 많은 성과들이 있었고요. 또 지역의 많은 예산들을 좀 확보했고 특히나 학교의 환경 개선이라든지 체육관 그리고 그 외에 지역의 다양한 공원의 예산 확보 등등 많은 역할들을 했습니다.
네, 위원님께서는 10대 전반기에 여성가족 평생교육위원장님으로 활동하셨고 또 사기 예결위 위원, 또 교육행정위원회 위원으로서 경기 교육을 다루셨는데요. 예, 위원님께서는 지난 한 해 어린이 건강관리 지원사업 개선도 촉구를 하셨습니다. 그 과정과 성과는 어떻게 될까요?
예, 이재명 도지사께서 건강과일을 경기도 어린이에게 모두 주셨습니다. 특히 이제 어린이집 대상으로 해서 제가 그때 여성가족 평생교육위원회 위원장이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알고요. 그런데 여기 교육행정위원회를 와보니까 여기도 유치원이 있더라고요. 근데 유치원에는 똑같은 어린이인데도 불구하고 유치원 부서가 다른 교육청 소속이거든요. 다른 이유로 건강과일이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집행부와 그리고 관계기관 그리고 당사자인 유치원 종사자와 학부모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이것이 왜 필요한지를 논의한 끝에 결국 예산을 확보해서 모든 유치원 어린이도 줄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아이들의 건강권 회복과 또 먹거리, 좋은 먹거리 제공 그리고 특히나 이 농사를 지으는 그 농부에게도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경기도 어린이집 지원은 물론 또 도교육청 관할인 유치원까지 사업을 확장하시는데 노력하셨다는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네, 위원님께서는 또 주요 성과로 디지털 성범죄 방지 및 피해 지원 조례 제정을 또 꼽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 조례에 대한 내용과 성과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 조례는 우리가 지난해 텔레그램 N번방 사건 이후에 많은 국민들을 공분을 일으켰던 그런 사건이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중앙법에도 없었다가 사실 중앙법 있기 전에 제가 이 조례를 만들었는데 중앙법이 없기 때문에, 국회법이 없기 때문에 안 된다고 해서 계속 가지고 있다가 중앙법이 통과되면, 상위법이 통과되면서 바로 저도 이걸 17개 시도에서 가장 먼저 이 조례를 발의했고요. 그 안에는 원스톱 지원센터, 경기도 원스톱 지원센터를 만들어서 그 안에 그 의료 지원뿐만 아니라 상담 기능, 그리고 삭제 기능, 그리고 법률 지원, 또 특사경을 통해서 또 파견된 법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그걸 토대화해서 수사할 수 있게끔 토대를 만드는 그런 역할들을 할 수 있는 센터로 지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네, 경기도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원스톱 지원센터가 개소했다는 말씀이셨는데요. 이렇게 보면 상반기에만 132명의 피해자를 지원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네.
많은 성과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수원시 정자 1, 2, 3동을 지역구로 두고 계신데요. 지역 현안과 관련된 성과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요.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회 활동과 교육행정위원회 활동을 통해서 많은 일들을 해왔는데요. 특히 이제 학교가 상당히 많아요. 저희 학교는, 저희 지역에는. 그래서 그 교육환경 개선과 그리고 또 지역의 22개 어린이 공원들을 리모델링하는 예산들을 많이 확보했고요. 또 도서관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도로공사 이런 많은 일들을 해왔습니다. 특히나 그 체육관이 없어서, 미세먼지로 인해서 체육관이 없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학교들을 다 그 100% 그 체육관이 없는 학교가 없이 다 그 증축을 할 수 있게끔 예산을 확보하는 데도 많이 노력을 했고요. 그 외에 뭐 서호천의 산책로, 가장 저희가 4대 하천 중에 하나가 서호천인데요. 서호천 그 산책로 정비에도 함께 해서 많은 예산을 좀 했고요. 그리고 좀 어두운 곳, 구도심에 있는 그 어두운 곳에 CCTV 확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위원님 마지막으로 신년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에게 있어 2022년 올해는 지방선거를 통해서 4년간의 의정 활동을 평가받는 해입니다. 도민과 그리고 지역 주민 모두가 필요로 하고 원하는 정책과 예산 지원 등을 이끌어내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지만 아직도 그 지역의 현안 문제들을 해결하지 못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남은 임기 동안 더 열심히 해서 정말 지역 주민이 잘했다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할 것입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더욱더 힘내시고요. 저희들도 빨리 이 코로나가 종식될 수 있도록 저희가 의회에서 보다 적극적인 행정을 통해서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경기도의회 교육행정위원회 박옥분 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는 YBC뉴스, 한스경제, 상경일보, 중도일보, 시사일보, 대한투데이, 서울매일과 공동 진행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